안녕하세요. 딜러마을입니다. 반갑습니다. 추석 연휴 잘 보내셨는지요? 그동안 여기시장에서 원달러 변화가 많았습니다. 여기시장 가보겠습니다. 여기시장에서 원달러요. 와우, 많이 빠졌습니다. 십일 원 십오 전 빠졌습니다. 많이 빠졌죠? 자, 오늘 원달러 하락이 하락개비 출발이 예상됩니다. 뉴욕시장 가보겠습니다. 뉴욕시장 보시면은 유럽 중앙은행이 어, 금리를 인하를 했습니다. 금리를 인하했는데 어, 그리고 또 이백억 유로 십일월 달부터로 채권을 매입하기로 했습니다. 금리 인하 인상 이전까지 계속 하겠다는 이야기, 무한적으로 하기, 무한 리필을 하겠다는 이야기입니다. 어, 따라서 시장 분위기 괜찮았습니다. 어, 다우 많이 올랐고요. 영국 지수 많이 올랐습니다. 미국제 수익률이 많이 올랐습니다, 여러분들. 어, 그 다음에 달러 지수는 큰 변동 없었고, 달러 엔도 뭐 크게 큰 변동 없었고 강세를 보였습니다. 유로 달러도 강세, 유가가 많이 빠졌죠. 미국과 중국의 무역, 무역 협상에 대한 어떤 기대감입니다. 어, 미국의 어, 관세 삼십 퍼센트 부과를 갖다 이 주 연기를 했고요. 어, 중국도 어, 미국에 수입하는 대두, 그 돼지고기 등에서 관세를 갖다가 면제하기로 했다고 합니다. 자, 독일 중앙은행은 유럽 중앙은행이 양적 완화 정책을 하는 걸 매우 싫어합니다. 총재는 이십의 경기 부양 패키지는 도가 지나쳤다며 매우 큰 영향을 미치는 정책 패키지는 필요하지 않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자, 통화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보시면은 파운드가 많이 올랐습니다. 어, backstop이 그 안전장치거든요. 아일랜드하고 그 북아일랜드하고 그 사이에 안전장치 문제인데 어떤 양보가 있을 것이라는 기대감입니다. 캐나다 달러 루니는 어, 구 일 동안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 미국 연준의 조금 덜 매파적인 정책이 예상이 됩니다. 사우스 아프리카 통화 랜드는 안정적으로 움직였습니다. 미중 무역협상에 대한 기대감. 동유럽 통화들 안정적으로 움직였습니다. 어, 유럽 중앙은행의 어, 정책회의 이후 그렇게 보였습니다. 루블화도 안정적으로 움직였고요. 호주 달러는 육 주 내 최고치에 거래되었습니다. 어, 뉴질랜드 달러도 올랐고요. 자, 다우지수 보겠습니다. 다우지수 많이 올랐다고 앞전에 말씀드렸습니다. 이만 칠천칠백, 뭐 역사적인 고점 부근까지 올랐습니다. 자, 여기서 더 치고 올라갈지 어, 좀 더 두고 봐야 되겠습니다. 추석 연휴 동안 다우가 많이 올랐기 때문에 우리 어, 코스피도 오늘 조금 많이 오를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자, 코 달러 지수는 뭐 계속 이 중간에 머물고 있습니다.
그렇 전반적으로 강세를 보였고요. 이제 원달러가 문제입니다. 원달러가 여기에서 많이 빠졌기 때문에 어, 얼마 천백칠십 원까지, 요 천백팔십 원까지 어, 떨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천백팔십 원에서는 어, 지지선이 강할 것으로 보입니다. 일단 천백팔십 원 밑으로 떨어지면은 어, 제가 볼 때는 조금 buy 매수해도 어, 그렇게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어, 파운드가 많이 올랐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브렉시트에 대한 어떤 기대감으로 파운드가 막 급등을 했는데요. 어, 파운드 원도 이제 덩달아 올라갑니다. 그런데 어, 원달러가 많이 빠질 수 있기 때문에 뭐 파운드 원은 제가 볼 때는 한 천, 천사백 한 뭐 칠십이 원 부근에서 거래될 것으로 보입니다. 어, 천사백칠십 원 부근에서 파운드 사는 거 그렇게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이상 환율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어, 오늘도 성공한 투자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